자, 봐, 정부쌤. 자, 어, 지금 구 번. 자, 구 번. 식은 잘 정리해놔. 어, 다음 주서부터 이제 여기 내용 확인할 거니까. 자, 구 번 봐. 어느 농장에 작년 옥수수 수확량이 삼백 킬로그램이야. 자, 작년에 삼백 킬로그램을 수확했대. 그런데 감자 옥수수, 아, 얘는 작년 전체가 아니라 옥수수. 옥수수 삼백 킬로그램. 그 다음에 감자. 감자는 사백오십 킬로그램. 올해는 작년에 비해 옥수수는 올해 A 퍼센트가 증가했어. 감자 수확량은 B 퍼센트가 감소했대. 자, 우리가 이제 앞으로 이걸 기억하면 돼. 십 퍼센트 증가랑 십 퍼센트 감소의 의미를 알고 있으면 돼. 자, 십 퍼센트 증가했어. 그러면 우리가 퍼센트는 항상 전체 하나가 몇 퍼센트야? 백 퍼센트잖아. 그러면 십 퍼센트 증가라는 의미는 원래 백 퍼센트에다가 여기에 십 퍼센트가 늘어났다 이런 의미야. 이해됐어? 이해됐어? 자, 십 퍼센트 감소라는 것은, 이 감소라는 것은 원래 백 퍼센트에서 어떻게 된다는 얘기야? 십 퍼센트가 빠진다라는 의미야. 그래서 왜 이런 거 있잖아. 마트에서 아이스크림을 삼십 퍼센트 할인한대. 자, 삼십 퍼센트 할인해서 팔아, 마트에서. 내가 그러면 천 원짜리 아이스크림을 얼마에 사 먹는 거야?
어, 칠백 원.
그렇지, 칠백 원이지. 그 이유는 삼십 퍼센트 할인이잖아. 그러니까 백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가 빠지는 거야. 그러니까 몇 프로 가격인 거야? 칠십 퍼센트의 가격으로 내가 아이스크림을 사는 거야. 그러니까 천 원짜리를 사면 나 얼마에 사 먹는 거야? 칠백 원. 왜? 천 원 곱하기 칠십 퍼센트니까 백분의 칠십 이렇게 계산을 한다는 의미야. 이해됐어? 이해됐어? 자, 그래서 자, 기억해. 아, 퍼센트가 증가했다라는 것은 계산을 항상 백 퍼센트에다가 더해서 계산하는 거고, 퍼센트가 감소했다라는 것은 항상 백 퍼센트에서 어떻게 계산해야 돼? 빼서 계산을 해야 되더라. 이해됐어?
이해됐어? 자, 그럼 이제 우리는 문자지만 다 할 수 있어. 자, 봐봐. 작년에 옥수수가 삼백이었는데 올해 A 퍼센트가 증가했대. 아, 그럼 얘는 백에다가 어떻게 하는 거야? A를 더해주는 거지? 퍼센트가 이렇게 됐단 얘기야. 그러니까 계산은 얘들아, 아, 삼백 곱하기 백분의 백 더하기 A 이렇게 계산하는 거야. 이해됐어? 이해됐어? 자, 똑같은 거야. 내가 삼십 퍼센트 우리가 보통 편의점이나 휴양지를 가면, 그지? 해수욕장을 같은 데 가면, 그지? 바가지 씌우잖아. 그지? 보통 삼십 퍼센트 증가를 시켜. 그럼 얘들아, 천 원짜리 아이스크림을 내가 삼십 퍼센트 증가한 데 가서 사 먹으면 나는 얼마에 사 먹는 거야? 천삼백 원, 그지? 곱하기 백분의 얼마 하는 거야? 백삼십 계산을 해야 된다라는 거야. 그지? 마트에서 삼십 퍼센트 할인을 하면 천 원짜리를 칠백 원에 사 먹어. 그건 곱하기 백분의 얼마 하는 거야? 칠십 하는 거야. 그러니까 할인은 항상 백에서 빼면 되는 거고 증가는 항상 백에다가 뭐 하면 돼? 더하면 되더라. A 프로 증가잖아. 그러니까 백에다가 어떻게 해야 되더라? 더해야 되더라. 이해됐어? 이해됐어? 자, 그러면 얘는 감자가 사백오십인데, 그지? B 프로 감소했대. 아, 그럼 얘는 백에서 B를 어떻게 해야 돼? 빼야 된다라는 거지. 그러니까 곱하기 백분의 백 마이너스 B 이렇게 계산을 해야 되더라. 됐어? 이해됐어? 자, 그럼 봐. 봐. 정리해서 쓰는 방법이야. 얘랑 얘랑 약분되잖아. 그지? 삼. 이해됐어? 이해됐어? 그러면 삼에 백 더하기 A. 그지? 그지? 그 다음에 옥수수랑 감자랑 전체 수확량을 물어봤잖아. 그지? 자, 요렇게 요렇게 약분하면 얼마야? 공공 띄고 오이십, 오구 사십오. 그래서 이분의 구, 백 마이너스 B 요렇게 정리하시면 됩니다. 여기가 아마 정리하기가 또 가장 어려운 부분이에요. 자, 이건 너네만 못하는 거 아니야. 어, 중학교 처음 배우는 애들 다 못해.
원리만 이해하면 돼. 원리만. 아, 퍼센트 증가는 계산을 어떻게 해라? 항상 그렇지. 백 전체에다가 더해서 계산하여라. 퍼센트 감소는 어떻게 계산해라? 항상 전체에서 빼서 계산을 해라. 우리 퍼센트 나오잖아. 그지? 어, 앞으로 배울 거에 나와. 어, 그러니까 잊어버리지 마. 자, 그럼 십삼 번 봐. 정가가 이천오백 원인 공책이래. 그지? 얘를 얼마로? A 퍼센트 어떻게? 할인해서 판대. 할인이나 감소나 같은 단어야. 그지? 아, A 프로 할인이니까 나는 백에서 A를 더해야 돼, 빼야 돼?
네.
그렇지. 빼서 계산하더라. 그러면 아, 이천오백 원 곱하기 백분의 백 마이너스 A 이렇게 계산해야 되더라. 그러면 얘랑 얘랑 요렇게 약분되잖아. 그지? 그러니까 얘는 이십오에 백 마이너스 A 요렇게 되더라. 선생님 이런 형태가 없어요. 얘를 요렇게 각각 곱해주면 되겠더라. 그래서 이천오백 마이너스 이십오 에이 요렇게 정리가 되더라. 이해됐어? 이해됐어? 자, 우리 어려운 거 하나 더 해. 십육 번. 여기까지만 어, 좀 정리를 할 거야. 자, 십육 번 봐봐. 어, 들어와. 자, 십육 번은 한 개의 에이 원인 아이스크림을 A와 B 두 가게에서 묶음으로 판매하고 있대. 자, 그런데 A 가게에서는 잘 봐. 세 개짜리 한 묶음을 사면 하나를 더 준대. 아싸. 자, <laughs> A 가게는 세 개를 사잖아? 그럼 플러스 원을 해줘. 그지? 자, 일단 자 봅시다. 한 개 에이 원이니까 세 개 사면 얼마야? 그렇지.
네.
삼 에이 원이지. 그런데 나는 몇 개를 갖고 있는 거야?
네.
그렇지. 네 개. 그지? 좋아. 자, B 가게는 아이스크림 세 개를 사면, 한 묶음을 사면 삼십 퍼센트를 할인해 준대. 어, 얘도 괜찮네. <laughs> 자, 봐. 세 개를 사면 몇 프로 할인해줘? 삼십 퍼센트 할인해줘. 자, 그럼 봐봐. 세 개 가격은 원래 얼마야? 삼 에이 원이잖아. 그런데 삼십 퍼센트를 할인해준대. 그럼 여기에 곱하기 얼마 해야 돼, 얘들아? 백분의? 그렇지, 칠십.
아, 아.
백분의 칠십. 나 지금 여, 저기서부터 지금 계속 강조했는데. 그지? 어, 나 지금 목이 터져라 강조하고 있는데. 그지? 삼십 퍼센트 할인이니까. 그지? 백분의 칠십. 자, 그럼 이거 계산하자. 요렇게 약분하면 얘는 십분의 이십일 에이 원이 든 거지. 그지? 자, 몇 개야? 얘 가지고 있는 개수가 세 개. 그러니까 세 개에 이마만큼 가격에 샀다는 얘기야. 괜찮을까요? 괜찮을까요? 자, 그러면 봐. 원래 세 개에 삼 에이 원이었는데 A는 몇 개야? 네 개지. 그러니까 결국 얘는 네 개에 삼 에이 원으로 샀다는 얘기잖아. 그러면 한 개에 얼마냐라고 물어보면 우리 누구 나누기 누구 해야 돼?
십분의 이십일 나누기
삼 에이 나누, 나 지금 A 하고 있는데 너 왜 자꾸 B 해? 자, 삼 에이 나누기 얼마 해야 돼? 사 해야 되지. 그러니까 얘는 몇 분의 몇이야? 사분의 삼 에이 원이 되는 거지. 자, 삼십 퍼센트 할인했어. 그러니까 나는 십분의 이십일 에이 원을 세 개에 산 거잖아. 그지? 그럼 나는 한 개 가격을 어, 얼마에 사는 거야? 십분의 이십일 에이 원을 누구로 나눠야 돼? 삼으로 나눠야 되지? 그럼 계산하면 곱하기 삼분의 일로 계산하니까 얼마에 계산하는 거야? 십분의 칠 에이 원으로 계산된 거지. 그지? 여기까지 됐어? 자, 그러면 문제가 지금 일 번도 했고 이 번도 했어. 삼 번. 어느 가격이 더 저렴한지 말하세요. 그랬어. 사분의 삼이 쌀까요? 십분의 칠이 쌀까요? 누구? 자, 계산하시면 되지요? 사분의 삼하고 십분의 칠하고 비교할 때 뭐 하면 돼, 얘들아? 통분! 그지? 분모 누구로 통분해? 이십! 자, 이십으로 통분하면 얼마야?
칠십.
아, 이십분의 십오. 얘는 이십분의 얼마야? 십사. 결국 누가 싼 거야? 그렇지. 괜찮을까요? 요렇게. 자, 여기까지만 할게. 여기까지만. 어, 여기까지만. 어, 더 어려워. 다른 것도. 어, 과부야, 과부하.